대형수력발전소 시이소 설비를 구성하는 육지와 해양의 소형과 중형과 대형의 해양수력발전소의 부양식독 수력발전소와 건설기계를 구비한 수산물 양식장의 분배투입장치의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수산물 및 매립처리 건설기계의 수산물 양식용 분배투입장치 조절부의 전력생산 제조측에 포함하는 발, 발전용 다수개의 발전기로 구비해 수력 가동을 이루도록 구성하는 수산물 및 매립처리 건설기계의 수산물 양식용 분배투입장치 조절부 전력생산 제조측을 포함하고, 상기 부양식독 선체 매립지를 구성하는 수력발전소 설비는 상기 수력발전소의 상부로 위치하는 압력 헤드 탱크와 상기 압력 헤드 탱크 전방의 흡입구에는 도입관이 압력 헤드 탱크와 연결 구조로 형성된 수력발전소 상부와 압력 헤드 탱크 후방의 토출구로 다수개의 도입관이 수력발전소 내부로 위치하는 각개의 수력발전기의 하부로 터빈과 펌프수차와 프란시스수차의 펠톤수차와 전방의 흡입구가 연결구조를 이루도록 구성하며 형성하며, 상기 건설기계를 구비한 수산물 양식장의 분배투입장치의 분배측에 연결되는 상기 각 분배측에는 흡입구와 토출구의 구경을 조절해 수개의 수차를 회전시켜 수력발전 전력을 생산하는 동력생산 조절을 위한 조력발전 장치를 구비해 건설기계를 구비한 수산물 양식장의 분배투입장치의 본체의 내부로 구성하는 변전소의 변압기가 구성된 변전실에서 전압을 조절하여 각 산업별로 분배를 조절하도록 수산물 및 매립처리 건설기계의 수산물 양식용 분배투입장치 조절부에 포함하는 동력전달을 마련하는 오대양 육대주 횡단철도 변전소의 동력전달 조절축들로 구비해 건설기계를 구비한 수산물 양식장의 분배투입장치의 분배축의 양식장들을 구성하고, 건설기계를 구비한 수산물 양식장의 분배투입장치의 본체의 내부로 구성하는 수산물 및 매립처리 건설기계의 수산물 양식용 분배투입장치 조절용 조절부에 포함하는 상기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를 구성하는 동력생산을 마련하는 해양수력발전 동력생산 조절축의 부양식독 선체 매립지의 구성하는 전동기 몸체에는 후드와 스냅 링의 팬과 전동기 몸체 내부 몸체 전방 보강 철판과 중심부 회전축의 회전자 조립과 전방 회전축 받이의 고정자 조립과 모터 보호용의 주물 프레임에는 단자박스와 인양볼트의 단자박스 커버와 후방 회전축 받이의 후방 보강 철판의 공극과 팬 커버의 회전자 철심과 고정자 철심의 고정자 건선 동력 연결 구조로 형성된 여러가지 수해 극복을 위한 수해 극복 시스템 일체의 건설기계를 구비하고, 이상과 같이 본발명 건설기계를 구비한 수산물 양식장의 분배 투입 장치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 계좌는 부산은행 일공일 다시 이공오사 다시 삼공삼삼 다시 공공이 우성님 후원 계좌로 입금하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